안녕하세요, 드라곤모터스 드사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혼다 CBR 250R 그리고 300R입니다. 일단 외형적으로는 라이트 모양, 그리고 카울 모양, 탱크 디자인, 그리고 머플러 디자인 다르고 나머지 샤시, rear swingarm 모두 똑같습니다. 배기량만 250, 300, 계기판 디자인도 똑같고 계기판 컬러만 좀 틀리네요. 건담 컬러죠. 랩솔 컬러도 있습니다. 이 디자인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컬러, 건담 컬러가. 세세하게 보면은 요 카울에 CBR 250R에는 여기에 아무 그냥 까맣고 패턴 같은 게 없었죠. 여기 약간 카본 비슷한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럽죠. 시트 non-slip 재질. 윙카는 똑같습니다. 250R이랑. 여기가 좀 더 튀어나왔습니다. 250R보다 좋겠죠? Knee grip 탈 때. 머플러는 500R 디자인하고 순정 머플러 디자인하고 비슷합니다. 나머지는 뭐 똑같다고 볼 수 있네요. 50cc 차이인데 어떤 차이가 있냐? 클까요? 작을까요? 외형 틀린 거 말고는 출력 차이는 거의 미미하다고 볼 수 있죠. 신형이냐 구형이냐 이런 차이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타보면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지금부터 한 대씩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타보면은 토크가 좀 더 있는 느낌? 그리고 얘는 또 300R에 비해서 없는 느낌이 납니다. 250R에서 300R로 넘어가면서 카울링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변화된 게 없어요. 그래서 순정 타이어도 250이랑 똑같은 걸 쓰고 브레이크도 똑같습니다. 250 때도 잘 안 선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근데 300R 와서도 여전히 안 섭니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앞포크 무른 거도 250이랑 똑같습니다. adjuster를 달면은 좀 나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좀 많이 무른 편입니다. 뒷쇼바는 조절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앞쇼바는 너무 무른 감이 있고요. 연비도 뭐 큰 차이를 안 보일 거고, 메뉴얼 입문용으로는 두 차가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팔렸고, 코멧 250 이후로 혼다 CBR 250이 많이 팔렸죠. 엑시브 250도 많은 기대를 했었지만 역시 혼다죠. CBR 250이 훨씬 더 많이 팔렸고 그 인기에 힘입어 300R이 탄생했습니다. 레이스용으로도 많이 쓰였죠. 250R은 출퇴근하기도 좋고 연습하기에도 좋고 메뉴얼 입문에도 좋고 뭐 그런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CBR 250R은 입문용으로 많이 타는 기종입니다. 코멧처럼.
NSR 온 것 같은데. <laughs>